자, 여러분, 오늘 테슬라 모델인 모델X 롱레인지 차량. 오, 뭐야 뭐야? 차가 어떻게 춤을 춰요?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진짜 제가 키가 굉장히 큰데 저 먼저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AMC 모터스 이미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테슬라의 모델X 롱레인지 차량입니다. 와, 외관 진짜 멋있지 않아요? 이 테슬라 차량 가격 정말 궁금하시죠? 제가 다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차량 가격은요, 팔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짠! 솔직하게 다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 친구에 대해서 낱낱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 차량 보험 이력 한번 살펴볼게요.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건데, 자, 보험 이력 살펴보면 앞범퍼에 스크래치가 있어서요, 보험 이력이 있어요. 요거는 이백칠십사만 원 정도 내차 피해 보험 이력이 있고요. 그러면 성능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성능지가 여기서 나올 것 같거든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최초 등록된 차량으로 이만 팔천이백사십사 킬로미터를 주행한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
자, 이렇게 보셨다시피 따로 교환 이력이 없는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럼 우리 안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아, 타이어 한번 볼게요. 원래 타이어 여기 보면은 와, 완전 트레드가 살아있죠? 타이어 트레드를 확인해보면 짧은 키로수 차량임을 말해주듯 트레드 잔여량이 많이 남아있어요. 테슬라 모델X 차량이라고 하면 팔콘 윙도어가 특징인 차량이잖아요. 한번 보고 가볼게요. 와, 아니 이렇게 열린다고요? 너무 멋있게 열리는 거 아니야?
어, 무서워. 오, 뭐야, 뭐야? 와, 진짜 신기하죠? 좁은 공간에 맞게 문이 열리기 때문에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와, 진짜 신기하다. 역시 테슬라인가? 자, 여러분 진짜 신기한 게 차량에 문이 열려 있잖아요. 여-, 이 운전석에 앉아서 브레이크를 밟으면 차량 문이 자동으로 닫힌대요. 진짜 신기하죠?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저 손 안 쓸 거예요. 와, 진짜 신기해. 와, 이 차량 가격 팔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여러분. 자, 실내 한번 보면요. 앞자리 확인해보면 큰 디스플레이가 단연 눈에 띄죠. 화면이 정말 커요. 모두 터치 방식이고요. 와, 진짜 신기하네. 여기에서 모든 차량을 제어를 할 수가 있대요. 여러분, 정말 좋은 게 트렁크 열러 나갈 필요가 없어요. 이 테스, 테슬라 모델은요, 트렁크 열잖아요? 열립니다. 버튼 하나, 하나로 닫을 수도 있어요. 대박인데?
도어도.
도어도? 와, 안 되는 게 뭐예요?
아니, 옆에 누르면 옆에 누르면 도어도 다 열리고.
우와! 여러분! <laughs> 너무 신기해요. 이 차 제가 타고 싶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와, 모두 닫기. 아, 역시 테슬라는 이 윙도어가요. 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해. 와, 뒷좌석도 굉장히 넓어요. 넓고 진짜 신기한 게 여기 뒤에서요, 버튼 하나로 문을 닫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와, 이거 컴퓨터야 뭐야. 너무 신기하죠? 열 때도? 와, 진짜 이 테슬라 차량 끌고 다니면 주위의 시선을 한 몸에 받을 것 같아요. 너무 멋있잖아. 저 먼저 가볼게요. 자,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와, 진짜 넓죠? 트렁크 공간 보면은 요새 골프 치러 정말 많이 다니시잖아요. 골프백이 한 세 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넓은 트렁크 공간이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캠핑하시는 분들도 테슬라 트렁크 공간 정말 넓습니다.
차박해도 되겠는데요? 진짜 제가 키가 굉장히 큰데 와, 진짜 넓어요. 헉, 정말 넓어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요, 앞에 트렁크도 있어요. 아니, 트렁크가 앞뒤로 있으면 너무 신기한데? 우와! 어, 여기에 골프백 하나 정도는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앞에 트렁크가 있는 테슬라. 너무 신기하다. 테슬라 춤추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슬라 차가 춤을 춘다고? 진짜 말도 안 돼. 한번 보시죠. 진짜 신기해.
봐봐.
와, 대박이다. 노래도 나와요, 심지어. 노래 선택 가능합니다, 여러분.
아니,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그죠? 자, 여러분, 오늘 테슬라 모델인 모델X 롱레인지 차량 알아봤는데요. 차량이 너무 매력적이고 섹시한 것 같아요. 요거 팔천구백구십만 원. 제가 이 보험 이력까지 싹 다 공개했잖아요. 다음 영상에서도 투명하고 확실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히 가세요. 퇴근!
컷! 오케이.